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들과 사진을 찍습니다. 제가 원래 1년에 한 번씩 사진을 찍거든요. 근데 오늘은 태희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가 오지 못한다고 해서 4명이서 찍게 됐습니다. 그럼 저는 준비를 하고 올게요. 제가 오늘은 화장은 안 하고 입술만 좀 발라주도록 할게요. 저는 이거를 발라요. 그리고 이거를 안쪽에만 발라주는 거예요. 끝. 얘들하고 교복 입고 만나기로 해서 뒤가 너무 더럽다. 교복 입고 올게. 이렇게. 이게 저희 교복입니다. 대박이죠? 너무 귀찮아요. 짠. <laughs> 엄청 짧아. 버스를 타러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버스를 탔어요. 마스크 안 가져와서 세연이가 빌려줬어요. 같아요. 도착해서 낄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
저희는 버스에서 내렸어요.
친구 보호도 조금 필요한 게 아닌가.
저희는요, <laughs> 도대체 뭐하냐.
바이.
포토니 스튜디오를 갈 거예요.
나 지금 머리 시옷인데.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속에 달아줘야 되는 거 알지? 여기에.
이제는요, 사진 찍을 거예요.
아니 그냥 앉아서.
네, 충전하시면 되세요.
네.
네, 알겠어. 어딨어? 안 보여.
앉아서.
야, 일단 빨리. 아니, 잠깐만.
하나, 둘, 셋. 어디 봐야 돼? 저거.
아, 내가 너무 뒤로 싹 컸잖아.
미안해. 받침을 조심.
아, 나 눈 감아.
우리 이거 횟수 제한 없지? 횟수 제한 없지? 그냥 막 누르자. 하나, 둘, 셋.
야, 이렇게 한 번씩.
야, 미쳤지?
행복해 보이는 사진 이렇게.
뭐야, 야, 뭐야?
서야 돼요? 하나, 둘, 셋.
아, 왜 이렇게 짜리몽땅해?
우리 이 포즈 할까?
뭐, 좋아.
하나, 둘, 셋. 이거 가려지나?
오, 완전 후루루루. 개웃긴데? 야, 이거. 테스트. 어, 괜찮은데?
오, 근데 뒤에가 너무 좋다.
그니까. 텅 비어있긴 해. 오, 괜찮은데?
야, 씨발, 이제서야 찾으기 존나 웃겨.
오, 야, 이거 괜찮아. 오.
야.
촬영 구도 한번 바꿔드릴게요.
네.
네.
아, 저리
시작. 아, 시.
아, 싫어.
야, 3분 남았어.
아, 너무 힘들어.
아, 나 지친 표정. 아. 아니, 우리 네 컷 있잖아. 그러면 그걸 앵그리, 해피, 슬픔, 러블리 이런 식으로 할까? 알겠어, 시작. 나 이제 좀 예쁜 거 해볼까, 예쁜 거.
아, 7초.
이거 나 괜찮아. 난 누를 거야.
<laughs> 귀여워. 야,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도 돼?
야, 이거.
그 네가 편집한 거 보고 좀 생각을 해볼게.
잠깐만. 김민서 표정
오, 귀여워.
괜찮아. 근데 다미가 아까 이거 마음에 안
저희는요, 사진을 찍고 나왔고요. 2시간쯤 뒤에 오래요. 그래서 5시쯤 갈 거예요. 지금 몇 시죠? 네. 네, 지금 뭐 할지 모르겠어요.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는 지금 둘둘 헤어져서 저는 마라탕 먹으러 왔어요.
화면 돌려서 찍어주면 되잖아.
이 친구와.
말을
짤폭. 씨발.
제가 얘를 위해서 예절 포카를 찍어줘야 돼요. 예절 포카 맞아?
예절샷, 예절샷.
예절샷 찍어줘야 돼요. 마라탕 이렇게 하고 예를 들면 이렇게.
개웃기네.
됐어?
응. 됐어. 사진을 받으러 왔는데
사진을 안 주세요. 진짜 너무 늦게 주세요. 그래서 원본 파일을 무료로 주신대요.
알림 설정.
저희 사진 나왔어요.
짠.
저희 사진도 찍었어요. 아, 빨리 보여주자.
아, 일행인 척. 비록 태희의 얼굴은 다 가려졌지만.